유월 십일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십이 장 만유의 주제 찬양하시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수목 아름답고 묘하다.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갚을 수 없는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과 은혜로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첫 시간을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성도로 예수 안에서 신실한 자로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만물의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다스림은 언제나 완전하며 선하신 줄을 믿습니다. 열방과 민족 그리고 나라와 백성을 하나님의 완전하심 가운데 다스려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어 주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한 몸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서로의 짐을 함께 져주며 함께 지어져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작년의 세대의 믿음이 다음 세대로 아름답게 전수되어져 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이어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는 하나님의 그 명령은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알기에 믿음을 또한 신앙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눈물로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 삶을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의 온 교회가 힘을 모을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고통 중에 있는 지체들에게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회복하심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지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그리고 십사 절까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성도들, 예수 안에 있는 그 신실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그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그 복에 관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신령한 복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신 일이었어요. 그리고 우리를 예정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신 것입니다. 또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의 피로 우리를 속량해 주신 일이에요. 그리고 만물의 통일에 관한 바로 그 비밀을 알려주시는 그 일 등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이 십일 절에서 십사 절에서 이제 자신의 이 관심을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의 이 구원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십일 절에는 우리가, 그리고 십삼 절에는 너희도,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우리라는 이 단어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십일 절에 우리라는 단어는 유대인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고, 그리고 십삼 절에 너희도라는 이 단어는 유-, 이방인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우리 기업에 여기서 우리라는 단어는 이제 유대인 성도와 그 다음에 이방인 성도 모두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결론부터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유대인 성도들이나 이방인 성도들 모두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 성도들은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하여 주셨고, 이방인 성도들은 성령의 인치심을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음을 확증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침내 성령님께서 그들 모두가 이제 장차 누리게 될 그 기업의 보증이 되어 주셨음을 바울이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치시고 그리고 보증해 주신 그 목적에 관해서 다시 한번 밝혀주고 있는데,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영원히 찬양하는 것임을 이야기하면서 바로 이 바울은 이 서문에 기록한 이 찬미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상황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이 지금 찬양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까? 또 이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바울의 상황은요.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힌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편지를 쓰고 있는 자나 편지를 받고 있는 자나 사실은 어느 누구도 찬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향해서 이렇게 말해, 고백했던 것처럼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이 성도들을 향해서 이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에베소 성도들이여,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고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에베소 성도들은 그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선하심을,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됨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기업이 되어지는 은혜의 영광을 그들은 영원히 찬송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베소 교회 성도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서문에 기록한 이 찬미가를 통해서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바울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유대인의 구원과 이방인의 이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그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 여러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기록한 유대인 성도들에게 주신 복입니다. 그 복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예정을 입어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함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소중히 여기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그 피값으로 그들을 속량하셨고 그들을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유대인 성도들을 당신의 기업이 되도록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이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지으신 이유를 밝힌 그 이유와 동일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이제 새로운 백성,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백성을 지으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대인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유, 유대인 성도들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하신 그 이유도 이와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찬송하게 하는 것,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은 오늘 우리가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할 때 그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교회에 출석해서 교회의 한 구성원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들을 교회로 인도하는 최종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교회로 인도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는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인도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우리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기록한 이방인 성도들에게 주신 복이에요. 여러분, 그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성령으로 인침을 받는 것이라고 지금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인을 친다라는 것은 소유를 나타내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불에 달군 이 쇠 도장을 가축이나 이 노예에게 찍음으로 인해서 그 가축이나 그 노예의 소유권을 분명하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자신의 소유를 지키고 보호하겠다라는 주인의 강한 의지를 담고 있는 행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 성도들이 복음을 듣고 그들이 믿을 때 그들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당신의 백성으로 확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한 의지가 담겨져 있는 행위이죠.
유대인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업이 된 것처럼 이제 이방인 성도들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제 십사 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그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 상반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 여기서 우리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 모두의 기업의 보증이 되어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보증이라고 번역을 한 이 헬라어가 아라본입니다. 여러분, 이 아라본 이 단어는 물건값을 완불을 보증하기 위해서 미리 지불하는 일종의 계약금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또 첫 번째로 내는 납입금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이 아라본입니다. 여러분, 이 아라본을 우리가 좀 이해할 때 이 비유가 적당할지는 모르겠어요. 우리가 집을 마련할 때, 우리가 그 집을 계약할 때 여러분 계약금을 지불하잖아요. 그 집을 내가 소유로 삼기 위해서 일차적으로는 우리가 계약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비용을 지불한 후에 그것이 완불되어졌을 때 비로소 그 집이 우리의 소유가, 나의 소유가 되어지죠. 그런데 우리가 그 집이 허상이면 여러분 그 허상인 그 집에 여러분 우리가 계약금을 지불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계약금을 지불한다라는 것은 그것이 실제하기 때문에 그것을 지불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죠. 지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어 주셨다, 계약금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은 바로 그 기업이, 우리의 그 기업이 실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영광이 실제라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영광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계약금처럼 되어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나중에 내가 완불할 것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우리의 아라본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은 바로 성도들, 곧 예수 안에 있는 이 신실한 자들이 장차 그들이 받을, 누리게 될 그 영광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바울은 에베소에서 핍박받고 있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에베소 교회의 이 성도들, 이 성도들이 바로 장차 누리게 될 그 기업에 대한 그 계약금, 첫 번째 납입금이 바로 이 성령님께서 되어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그 구원의 실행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임을 확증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장차 누리게 될 그 영원한 하나님의 그 영광과 그 생명의 보증금, 보증, 계약금, 첫 번째 납입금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가 누리게 될 그 하나님의 영광과 완전한 구원이 바로 실제임을 바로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에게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는 에베소 교회 이 성도들에게 이 성령님께서 보증이 되어 주셨으니까, 장차 임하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을 보증해 주셨으니까 낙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것을 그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이 찬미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일 장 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헬라어 성경에서는 한 문장으로 기록되어진 이 찬미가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한다는 말을 세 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면서 세 번이나 하나님의 그 영광을 찬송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찬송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찬송할 것을 요청하고 있어요. 또 감옥에 갇힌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의 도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되어질 때, 내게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될 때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럴 때만 찬송하라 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찬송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찬송을 하는 그 이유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감옥에 갇혀 있다 해도, 또 에베소 성도들처럼 강력한 영적인 그 부흥을 경험한 후에 핍박이 오고 갈등이 오고 분열과 다툼이 있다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찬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찬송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찬송이 시작될 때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그 장애물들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찬송이 시작될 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어둠과 죽음의 영들이 힘을 잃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인쳐주심으로 우리가 누구의 소유인지를 확증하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요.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업의 보증이 되어 주셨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누군가로부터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누군가로부터 비난이나 조롱을 받을 수도 있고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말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일 것이에요. 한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여러분, 이 가사처럼 오늘 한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찬송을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믿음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믿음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여전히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또 이스라엘과 중동 땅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평화가 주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공산정권 아래 신음하는 북녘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지하교회에서 눈물로 신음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임할 수 있도록, 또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사역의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국가가 정치적인 안정을 속히 이룰 수 있도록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국민이 하나 되어지고 북한의 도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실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천이십오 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의 이 믿음이 우리 모두의 믿음이 되어서 승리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와 신앙과 인격의 응답과 성취함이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영적인 고난과 아픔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외쳐 부르시고 공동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